예, 안녕하세요. brand 셰프 유승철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해관계자라는 이야기 요즘 많이 들으실 텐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푸드 커뮤니케이션과 이해관계자 관리라는 주제로 푸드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이해관계자가 어떻게 구분되고 분석되고 또 그들을 향해 marketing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메뉴 설명드리겠습니다. Stakeholder의 개념과 등장 배경, 역사적인 배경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두 번째로 설득을 위한 communication 캠페인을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지 그 개념과 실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실제로 푸드 커뮤니케이션 전략에 이해관계자 관점, stakeholder 관점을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고객 개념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뭐 과거의 기업들이라고 하면요, 당연히 영리적인 성격을 졌는데요. 요즘에는 영리적인 기업도 비영리 재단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고, 많은 비영리 기업들, 뭐 영어로 얘기하면 non-profit organization도 기업의 영리 기능을 좀 차용해서 활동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고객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주주가 되기도 하고 또 주인이 되기도 하고 시민이 되기도 하고 청중이 되기도 하고 타깃이 되기도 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의 고객 개념은 한계가 있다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면에서 이해관계자 접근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의 고객은 왕이다라는 관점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사실 고객은 왕이다라고 이렇게 열심히 고객을 위해서 일하던 우리의 직원들이 직장이나 레스토랑, 기타 등등 조직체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럴까요? 이제는 고객뿐 아니라 직원도 우리의 이해관계자로 간주하고 살펴보아야 한다는 그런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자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이해관계자를 영어로 stakeholder라고 합니다. 우리가 먹는 스테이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Stake라고 하면은 일종의 관심인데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stakeholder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이해관계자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자는 단순히 우리 고객뿐 아니라요, 다양한 사람이 이해관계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때로는 언론사, 때로는 정부기관, 또 때로는 우리의 주주, 기타 관계사 등등 여러 가지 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이해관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이해관계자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집단 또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의 기업의 조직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언론이 될 수도 있고요. 정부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지방자치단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정말 targeting하고 싶어하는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들의 다양한 니즈, 그들의 요구들을 받아들이려면은 이해관계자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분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해관계자라는 개념은 단지 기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비영리 기관인 UN, 기타 OECD조차도 이해관계자라는 개념을 수용을 했고요. 이 개념을 통해서 직원 만족도를 제고시키고 또 글로벌 communication을 집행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해관계자의 역사적 맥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신고전주의 이론에서는 조직, 특히 기업의 목적은 당연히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는 자신과 주주에 대한 책임을 다하면 그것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사회경제 이론에서는요, 단순히 기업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을 넘어서 조직이 영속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사회적 복지에도 기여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금 더 이 고객 중심의 패러다임이 변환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해관계자 이론은 사회경제적 이론을 조금 더 확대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단순히 기업이 지속 가능한 것을 넘어서 사회에 기여하고 문화와 경제 발전에 어떻게 기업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경영을 창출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우리의 이해관계자는 정부가 될 수도 있고 투자자, 정치단체, 기타 소비자, 관련 기업, 직원 또는 커뮤니티 등 다양한 형태의 이해관계자들을 포괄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2023년 7월 일본 도쿄의 랜드마크죠. 스카이트리에는 대기 중에 CO2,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기능을 가진 친환경 자판기가 설치됐다고 합니다. 도쿄 스카이트리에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이 자판기는 일본의 최대의 음료 기업 중 하나인 아사히 그룹이 만든 자판기라고 합니다. 왜 자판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투자를 했을까요? 마찬가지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하나의 캠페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관련 사례로 좀 오래된 사례이긴 하지만 2014년 홍콩에서 있었던 맥웨딩 캠페인이 있습니다. 맥웨딩은요, 홍콩에서 결혼하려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든다고 해요. 그래서 맥도널드를 웨딩 장소로 대여하자는 그런 캠페인입니다.